애들이 없어서 너무 좋아. <laughs> 오늘은 점심에 피자랑 파스타 이런 거 먹으려고 그 가게에 왔어요.
봉골레랑 grilled octopus 시켰어요.
음. 여기는 코리안 마트라서 이렇게 한국 과일들도 팔고 있어요. 미국에 오면 맨날 사 먹는 거, 망고. 감사합니다. 데이지님 잘 먹을게요. 저기 보이는 게 휘트니 뮤지엄이에요. 음, 날씨가 너무 좋아. 휘트니. 여기가 하이라인이에요. 이렇게. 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보이고. 아. 어, 여기 원래 이 밑에도 설치 미술 같은 게 있는데 지금 세팅하고 있나 봐요. 여기 예전에 인스타에 <laughs> 이거 너무 예쁘네요.
이번 에프더블유 신상이고요.
네.
그린이 정말 핫하잖아요, 여러분.
네.
그린을 하셔도 됩니다.
어디다 계속 여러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구독자님들.
그럼.
이제 다리가 아프다.
음.
네. 여기는 애플 스토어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첼시에 있는 매장이에요. 지금 다들 아이폰 일레븐을 본다고 엄청 사람이 많아요. 이게 새로 나온 컬러. 네, 오.
Where are you from?
I'm South Korea.
Seven.
Yeah. 우리는 지금 첼시에서 커피 테이크아웃 했어요. 갑자기 하이라인 올라가려다가 앞에스에 overstock 세일한다 그래서 줄 서 있어요. 너무 웃기다. 예, 우리 차례다. 어디서 봐도 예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유린 스커트에 아카이브 그 flat shoes 신고 이거 low classic 자켓 입었는데 딱 걸어다니기 좋은 날씨.
Yeah, no, what, what we're thinking.
뉴욕에서 하부스는 처음임. 음, Hi. 오늘 떡볶이 잔치 분식데이. 여기 벨델이라는 winery예요. 우리 그때 왔을 때도 수국이 있었었는데 그때는 팔월이지 않았나? 이렇게 와인을 주문해서
But the security and the wedding event team will be coming through and clearing, just so you know.
아, 아.
It comes to forty-three forty-five.
음.
Would you like a copy of your receipt? Oh, yeah.
다른 winery 있긴 있으니까.
이게 내가 세팅해줄게.
Grab another glass.
피그에 음, spread 해주세요.
이 모든 것들은 십 분 안에 끝납니다.
네.
<laughs> 이 아름다운 풍경이 십 분 안에 끝나요. 안타깝다. 여기 왜 왔나요? 두 시간이나, 두 시간이나 걸려서 왔는데요.
여기 몇 분, 몇 분 있, <laughs> 몇 분 있었나요?
십 분 있었어요.
<laughs> 다음 코스로 출발.
다음 winery로 출발!
<laughs> 고고싱.
고고싱!
어, 여기 다리 밑에서 쉬고 있는 거네.
다리?
어, 아니다. 나무 밑에서.
<laughs> 다리라뇨!
다리 밑.
얘네들 너무 귀엽다. 아, 너무 좋다.
나 이제 화장한 거 그런 거 다 타.
여기가 포부동?
어.
이라는 곳이래요. 딤섬 Sunday morning. 볶음밥도 시켰어요. 음. 음. 오늘은 또 공원 day. 주말에는 센트럴파크로 피크닉을 오면 좋아요. 날씨가 엄청 좋아서 누워만 있어도 힐링이 돼요. 귀여운 강아지들 진짜 많아. 센트럴파크에 오면 다들 이렇게 주말에는 날씨가 워낙 좋으니까 가족끼리나 친구끼리 와서 쉬고 있는 사람들 진짜 많아. 아, 너무 좋죠.
그랬던 게
되게 많이 좋아진 거라고. Lucky you guys.
자기 옛날에 처음에 맨날 울면서 연락 왔어.
근데 막,
브랜드 완전 또라. <laughs> 브랜드 너무 또라.
<laughs> 근데 막 그 여자가 나 혼자 나랑 둘이서만 남았는데 막 이렇고 저렇고 막 이런저런 얘기를 다 하는 거야.
지금 여기 애가 셋이나 있어요. 나랑 진짜 안 어울리는 공간이야.
<laughs> 넓은 센트럴팍에서도 애들 놀이터에 <laughs> 필수코스.
필수 코스죠? 작가님이세요. 커피 드실 분, 커피 드실 분.
아니, 괜찮아요.
아무도 안 드세요? 예.
이거 오트 밀크로 만든 라떼. 예, 이렇게 안에는 오트 밀크라서 라떼 아트가 예쁘진 않은데 부드럽고 맛있네요.
네. 빨리 한 입만 더 마, 마지막 먹어.
맛있겠다.
빨리.
육아의 현장과 함께하는 키키 라멘입니다.
아, 술이 술이 먹겠다.
예, 수랑도 성공.
아.
지. 근데 골랐는데 아저씨가 칭찬해줬어요.